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되고 싶은 남자 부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골디락스 장세입니다. 골디락스. 그러니까 시장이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거죠. 근데 지수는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그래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여전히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다. 자, 이러면서 지금 종목별로 차별화 장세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골디락스 장세, 지금 그러니까 실적 장세예요. 실적 장세. 작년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올랐을 때는 유동성 장세, 그냥 돈의 힘으로 올랐고, 지금은 실적 장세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 위주로 포트를 구성을 하셔야 돼요. 현재 실적이 좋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실적이 좋아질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포트에 구성하셔가지고 중장기 투자하시면 됩니다. 예. 왜냐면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자금의 한계가 있고 저도 자금 한계가 있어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 가지 업종을 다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 업종들을 다 매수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몇몇 업종들을 관련된 종목들을 매수해 놓고, 예, 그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뭐 일희일비 할 필요도 없고 이 종목 저 종목 쫓아다니는 필요도 없습니다. 이 종목 저 종목 쫓아다닌다고 해서 또 돈 버는 게 아니죠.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고 골치만 아픕니다. 네, 이렇게 실적이 고성장하는 종목들을 지금은 매수를 해서 꾸준히 보유하는 게 저는 최고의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지금 신고가 계속 나고 가고 있고, 코스피도 조금씩이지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미국 증시 한번 볼게요. 미국 증시 보시면 다 나스닥이 오늘도 신고가를 내가고 있고, 그 다음에 S&P 500은 다 신고가 이후에 좀 눌림목이지만 여전히 강하죠. 예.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최근에 신고가 내외에 약간 눌림목 구간이지만 여전히 강합니다. 보시면 미국 증시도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만 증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대만 증시. 대만 증시가 또 신고가를 냈죠. 네, 4월 29일 날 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냈습니다. 자, 대만에 글로벌 반도체 시총 1위 종목이 있죠. TSMC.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TSMC. TSMC의 지금 시가총액이 600조를 넘는데요. 600조. 지금 삼성전자의 시총이 거의 500조가 좀 안 되거든요. 네. 이 TSMC가 대만의 시가총액 1위 종목인데 얘가 상승하면서 이렇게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예요? 반도체 쪽이죠. 반도체 종목들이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보시면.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 오늘 또 원달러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 일단 원달러 환율인데 환율을 보시면 지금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박스권이죠. 박스권 구간입니다. 여기 3월 10일 날 이때 1145원 이때 고점 찍고, 네. 그리고 나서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다 이러면서 환율 자체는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입니다. 그게 뭐 이건 리스크가 아니죠. 환율이 올라가 버리면은 이제 주식시장이 리스크인데 환율이 이렇게 박스권 자체가 크게 리스크가 아닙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은 자, 오늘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전장을 입히는 LG전자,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쓰나라는 기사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LG전자의 그 실적을 한번 볼게요. 실적. 작년 1분기에 자, 이 영업이익이 1조가 좀 넘었죠. 1조 904억. 그 다음에 작년 2분기에는 자, 5천억이 안 되는 4,900억 됐죠. 자, 이때가 코로나 직격탄이었죠. 이때가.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쭉 떨어졌죠. 자, 그리고 올해 1분기하고 2분기를 볼게요. 올해 1분기는 1조 5천억. 자, 작년 1분기 대비해서 무려 5천억이 늘어났죠. 영업이익이. 그리고 올해 2분기 보세요. 영업이익이 지금 1조 1천억이 또 넘습니다. 엄청 뛰었죠. 무려 6천억 가까이가 올라갔죠. 자, LG전자가 영업이익이 이렇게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LG전자가 고질적으로 적자를 보고 있는 이 MC사업부, 스마트폰 사업부를 정리를 했죠. 사업을 종료했죠. 그동안 작년 1분기, 2분기도 보면은 거의 2천억대 적자를 기록했어요. 다른 사업부는 계속해서 흑자고 돈을 잘 버는데 이 MC사업본부가 계속 그 다른 사업부에 돈 잘 번 것을 다 까먹었던 거죠. 그리고 올해 1분기까지 이게 계속해서 많은 적자를 봅니다. 그러면서 사업 종료가 되면서 이제는 자, 이런 적자 폭을 감안하고 이제 LG전자가 이제 영업이익이 지금 급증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LG전자는 과거에는 이 IT 종목으로 주가도 참 지지부진했었죠. 네, 못 갔었습니다. 근데 LG전자가 좀 바뀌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 가치주에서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성장주로 바뀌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LG전자를 이제는 좀 달리 보셔야 된다 라고 온 내용이고요. 자, 기사를 보시면 지금 LG전자 원래는 코로나 수혜주였죠. 집콕이 늘어나면서 자, 가전하고 가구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났었죠. 그리고 자, 전장, 이 전기차 부품 쪽이죠. 여기에 이제 세계 3위의 전장기업 마그나, 캐나다의 마그나인데, 캐나다하고 마그나고 합작법인을 설립하면서 이제 애플카 생산설로 돌았죠. 그러니까 지금 LG전자는 IT, 기존에 하고 있는 IT 사업과 플러스 신성장 사업이죠. 성장 사업, 이게 전기차 쪽인 겁니다. 전기차 부품, 전장사업. 이로 인해서 지금 자, 영업이익이 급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LG전자가 지금 분기에 영업이익이 1조 원 시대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MC사업본부, 스마트폰 사업부를 정리를 하면서 얘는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큰 폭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반기에 프리미엄 가전 수요는 지속된다. 자, LG전자 하는 그 TV 쪽이 뭐 있죠? 자, 대형 TV, OLED TV의 세계 1위죠. OLED TV. 요겁니다. 요거. 점점 LCD라든가 LED TV에서 지금 OLED TV로 지금 바뀌고 있는 추세죠. 이 OLED TV가 지금 올해 출하량이 전년 대비해서 2배가 늘은 400만 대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200만 대였는데 올해는 400만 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급증을 하죠. 그러면서 이게 OLED TV 관련된 이거 가전사업을 하는 H&A 사업본부도 지금 영업이익률이 지금 10% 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G전자의 이건 성장성, 이 OLED TV의 성장성이 엄청 뛰어난 거고, 그 다음에 자, 애플과 협력 강화하는 LG전자라고 하죠. 애플이 계속해서 애플카를 생산하려고 계속 하고 있죠. 네, 계속 물밑 작업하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작업을 하고 있겠죠. 그러면 LG전자가 세계 3위의 전장부품 업체 캐나다의 마그마하고 합작법인 설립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장사업 쪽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요. 기존에도 많이 투자를 했었죠. 예, 전기차 쪽은 원래 배터리는 뭐 세계 1, 2를 다투고, 그 다음에 모터 같은 경우에도 계속 LG전자가 개발하면서 투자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LG전자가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 이제 지금 VS 사업본부라 하죠. 전기차 쪽. 이게 지금 4분기에 사상 첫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흑자 전환. 4분기에 흑자 전환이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이제 실적이 내년에 제가 알기로는 이 VS 사업본부의 실적이 영업이익이 한 2천억을 넘을 것으로 저는 봤거든요. 지금 자, 스마트폰 사업부 정리하고 이제 기존에 적자였던 VS 사업본부도 이제 이익을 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LG전자의 영업이익은 어떨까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LG전자가 과거와는 다른 모습을 지금 가고 있고, 이제는 저는 이제 성장주에 하고 좀 가깝다고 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LG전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LG전자에 대해서 이때 일주일 전에 IT하고 자동차 양날개 달고 고성장 기업이라고 좀 집중적으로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자, LG전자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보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신풍제약이 하한가를 갔다고 하네요. 신풍제약이 하한가. 그러면서 개인들이 하루에 7천억을 날렸대요. 자, 이게 왜 이렇게 하한가 갔냐? 코로나 치료제 임상 악재 하한가 갔어요. 자, 제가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기대감. 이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해서 개인들이 달라붙었지만 결국은 그 기대감이 사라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하한가 나면서 지금 7천억이 날렸대요. 그리고 신풍제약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미 자, 언젠가요? 자, 이때 고점을 찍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큰 시세가 났단 말이에요. 대시세가. 이제 내려오는 반은 반등파라는 건데, 반등파. 이거 먹으러 가려다가 한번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기대감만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안 됩니다. 실적이 나와야 됩니다. 실적. 예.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종목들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 설명드렸던 LG전자입니다. LG전자. 자, LG전자가 1월 22일 날, 올해 1월 22일 날 고점을 찍고 그동안 계속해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이제는 1월 21일부터 조정을 했으니까 지금 거의 5개월 넘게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조정을 했냐면 LG전자 그 앞에서 많이 올랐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했을 때가 41,000원짜리가 거의 20만원 그런까지 가죠. 4배 이상 오른 거죠, LG전자가. 아, 예, 4배가 올랐어요. 그러면서 지금 잠시 쉬어가는 겁니다. 추세가 꺾인 게 아니에요. 쉬어갔다가 최근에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LG전자 이 차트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종목을 좀 교체를 해가지고 LG전자를 좀 담아볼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자, 왜 이렇게 차트도 좋죠? 실적도 보시면요, 엄청납니다. 자, 올해 예상 실적이, 자, 매출이 71조, 영업이익이 4조 5천억입니다. 자, 최근 5년간 실적을 보세요. LG전자가 이때 실적이 많이 났거든요. 17년, 18년. 이때가 영업이익이 2조 4천억, 2조 7천억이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또 3조 1천억 했네요. 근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보세요. 4조 5천억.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을 보세요. 내년도 4조 9천억. 내후년에는 5조를 넘어서죠. 영업이익이 급증을 하는 회사입니다. 차트도 좋고 영업이익도 급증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큰 기업이 이 ROE를 보세요. 이 자기자본이익률이 올해 18, 내년에 17, 내후년 16. ROE도 엄청나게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그리고 현재 주가 수준이 PER가 현재 15배밖에 안 돼요. 높지도 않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12개월 후에 주당 순이익 기준으로 보면 PER가 지금 10배도 안 됩니다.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지금 저는 그래서 LG전자 이 주가 수준이 상당히 저는 매력적인 위치다. 매수하기 매력적인 위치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천보. 2차전지 쪽. 자, 보세요. 2차전지 쪽 이 천보도 지금 자, 최근에 반등 이후에 눌림목 났지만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천보는 지금 보시면 여기, 자, 여기가 이제 고점 같아요. 이때 고점. 자, 이렇게 고점, 고점, 자, 이 고점. 이 고점을 돌파하면 다시 시세가 날 건데, 천보는 뭐 2차전지의 성장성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이건 시간의 문제지 이걸 돌파하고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 원익 IPS, 반도체주들이 4월달 고점 찍고 지금은 조금 힘을 못 쓰고 있죠. 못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주들은 앞으로도 반도체 기업들의 투자가 계속돼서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런 정도의 수준이 제가 봤을 때는 분할 매수 해보기 전 좋은 위치라고 저는 보는 거죠. 자, 이런 정도 수준. 그리고 CJ ENM. 자, 이것도 엔터주들, 미디어 컨텐츠들이 최근에 좋다 그랬죠. 보세요. 주가 흐름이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펄어비스는 지금 최근에 단기 급등에 의해서 조정을 하고 있고, 카카오 게임즈도 이제 조금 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주도 좋습니다. 근데 단기에 너무 떴어요. 그래서 조금 쉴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분석이 됐던 이 하이브, BTS의 하이브죠. BTS라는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는 하이브. 하이브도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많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국제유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지금 정유주, 지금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어요. 정유주. 그리고 HMM, 이게 해운주, 뭐 실적이 워낙 좋죠. 좋긴 좋은데 저는 너무 올랐다, 단기간에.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제가 볼 때는 여기 당분간 이 고점을 넘어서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은 최소 몇 개월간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런 종목들은 좀 매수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셀트리온, 예, 제약바이오 종목들인 셀트리온 보세요. 바닥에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런 종목들이 보시면 지금 흐름에는 좀 맞지가 않죠. 물론 이게 어느 순간 또 튀어나갈 수는 있긴 하지만, 셀트리온의 모습을 보시면, 자, 이런 종목들은 추세가 꺾여 있는 부분이라서 지금 당장 매수해서 들어갈 그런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2차전지 쪽, 이게 최근에 제일 강하죠. LG화학보다 훨씬 강한데 보면 2차전지가 다시 강하게 올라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 마지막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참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못 가고 있습니다. 1월 11일 날 최고점이 96,000원대였는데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16% 정도 빠졌긴 했지만 다른 종목도 주가 갈 때 이 종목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참 지루하죠. 수급도 안 좋아요. 외국인과 기관이 다 양매도예요.
개인들이 너무 많이 매수했어요, 삼성전자를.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팔고만 있고 매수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삼성전자 참 우리나라의 좀 대표 기업이고 실적이 워낙에 좋은 기업인데 주가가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성전자도 물론 기다리면 올라오겠지만 삼성전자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 협력사들 있잖아요. 협력사, 반도체 쪽 협력사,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는 게 좀 더 수익률 면에서 좀 더 유리하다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